이게 최선입니까? 확실해요?
확실하진 않은데 구체적으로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시는지.
어떻게 알아요, 내가? 제목만 봤는데. 최선도 아니고 확실하지도 않으면 다시 하셔야죠. 박상무님 생각은 어떠세요?
가능한 한 빨리 기회가 다시 올리겠습니다.
괜찮으면 약을 좀 줄여볼까 하는데.
줄이지 마. 불안해.
엘리베이터는 아직 많이 힘들어?
힘든 정도면 참고 타지. 문 앞에만 가도 아예 숨이 안 쉬어지니까. 만약 지금 내 상태 회사에 소문이라도 나면. 잠깐만. 왜?
너 지금 놀지?
놀지. 언제나 안 노냐 내가?
그럼 가평에 프렌치타운이라고 있거든? 거기 가면 영화 촬영하고 있을 거야. 여주인공이 박채린이라는 애인데 걔 좀 3시간만 붙잡고 있어.
다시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저기 깨워서 미안한데 박채린이 누굽니까?
체린 있나요? 아, 저기.
아, 최우영, 아니 오스카 알죠?
오스카요?
몰라요?
알면 왜요?
갑시다. 오스카가 좀 보잡니다.
절요?
먼저 올라가요.
왜요?
난 그러니까 여자랑 호텔룸 올라가는 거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, 내가. 아, 이혼. <laughs> 나 진짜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은데.
보여요? 뭔지 알겠죠? 이 트레이닝복이 바로.
안 불편하겠어요? 한 시간은 나랑 단둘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.
불편하세요? 전 직업상 거의 남자들만 상대해서요.
어떻게 그런 걸 아무렇지 않게. 암만 그래도 좀 창피하지 않나? 영화 주인공도 하는 사람이?
주인공? 저기 내 이름이 뭐죠?
뭐요?
내 이름 뭐냐고. 오스카가 만나자고 한 내가 누구냐고.
박채린.
<laughs> 야,
야?
너 어디 촌에서 올라왔냐? 너 취직한 지 얼마나 됐어?
촌?
서울 생활 힘들지.
박채린 아니야? 당신 누구야?
네, 조 감독님. 네. 정말요? 물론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에이씨.
남자가 그대를 사랑합니다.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만 보며 혼자 이 바람 같은 사랑, 이 거지 같은 사랑 계속해야 네가 나를 사랑하겠니?
근데 참 별난 일을 하네? 머리가 나쁜가? 왜 몸 쓰는 일을 하지?
궁금해? 알려줄까? 이럴 때 꽤 유용하게 쓰이거든.
아! 아! 무슨 짓이야? 왜 때려!
왜 때렸겠냐?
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왜 다짜고짜 폭력을 써? 정식으로 사과... 진짜 다친 거야?
조용히 안 해?
어디 봐.
왜 이래? 안 나?
미쳤어? 이 지경으로 나랑 있었던 거야? 아까 그걸 다 하고? 돌았어? 바보야? 머리 나쁜 거 맞네. 몸도 불덩이잖아!
손 안 치워?
일단 응급실로 들어갈 테니까 상처는 너 얼른 와서 좀 봐. 어디가?
나 괜찮다고 했지?
괜찮은데 왜 떨어? 나처럼 잘생긴 남자 처음 봐서 떨려 죽겠어서 떠는 거야? 혹시 오해할까 봐 말해두는 건데 나 그쪽 생각해서 이러는 거 아니야. 사회 지도층의 윤리란 이런 거야. 일종의 선행이지, 선행. 나 가정교육 이렇게 받았어. 그러니까 떨려 죽겠어도 참아. 안 그럼 집어 던질 거니까.
레디! 액션! 아유, 같은 엔지야! 하루 종일 찍을 거야! 팔 각도에 고뇌가 없잖아, 이 고뇌가! 끝까지 힘 주라 말이야!
죄송합니다.
30분 후면 철수해야 되는데 왜 쓸데없는 시간을 잡아먹어!
왜 내 눈앞에 나타나? 왜 네가 자꾸 나타나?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? 별일 아닌 듯 하다가 가슴이 내려앉다가 스치는 일인 게 아니라는 거, 그것만은 분명한가 봐. 사랑인가 봐.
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화가 나서 그냥 있을 수가 있어야죠. 길라임 씨한테 소리 좀 그만 지르세요. 방금도 막 밀치고 그러시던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. 제가 길라임 씨 열렬한 팬이거든요.
다음은 윗몸 일으키기다. 2인 1조로 정렬한다. 뭐해?
뭐하긴? 기초훈련 몰라?
똑바로 안 해?
똑바로 하면 후회할 텐데.
그대는 나란 사람 모르죠. 그대는 아무것도 모르죠. 누군가 사랑을 하면 내 맘 알겠죠. 처음으로 다른 누군가 지켜주고 싶은 그런 마음 그대는 모르겠죠.
길라임 씨는 몇 살 때부터 그렇게 이뻤나?
사랑은 많은 것을 바꾸죠.
작년부터?
변하지.
도착 지점은 저기 등대예요. 무조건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예?
거의 외길이네요.
여긴 지는 길 없어. 괜히 질러 간다고 숲으로 들어가면 못 나와.
나오지 말라고 알려주는 거야?
걱정되니까 하는 말이잖아. 정말 할 수 있겠어?
못한다 그럼 업고 가게?
안고 가야지. 얼굴 보이게.
길라임! 길라임! 넌 괜찮아? 어디 안 망가졌어? 대체 아까 그럼 그 비명소리 뭔데?
비명소리? 나 비명 지른 적 없는데.
뭔 소리야?
저쪽에 식당 있다니까 가서 택시 부르려고. 왜?
돌겠네. 이런 산중에 뭔 식당이 있어, 이 돌탱아.
계세요?
실례합니다. 저희가 조난 비슷한 걸 당해서요. 전화 좀 사용할 수...
백숙 3만 원, 도리탕 2만 원. 뭘로?
식사는 됐고 그냥 3만 원 낼 테니까.
반반도 되는데.
길라임? 야, 죽을래? 안 떨어져?
라임 씨,
너 약 먹었냐? 누가 라임? 십니다, 제가. 방금 손이 어디 있었죠? 여기 맞죠? 하나, 둘, 셋에 않을까요?
무슨 일 있었어?
네. 설명하자면 좀 긴데 아무튼 정말 죄송합니다.
넌 또 왜 그래? 술 아직 안 깼냐?
네? 좀 안 깼어. 미안. 헤이 맨.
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문제는 과학이나 의학으로 풀 문제는 아닌 것 같아.
그럼 키스는?
뭐?
동화에서 보면 꼭 그러잖아.
가볍게 쪽이야 아니면 무겁게?
하다 보면 알겠지. 눈 감아라.
아,
아, 어떡해. 효과 없나 봐.
그렇게 다짜마자 떼니까 그렇지. 움직이지 마.
자네한텐 정말 미안하네. 이렇게라도 딸을 살리고 싶은 못난 부정을 자네가 이해해주게.
너 때문에 내가 지금 가슴둘레 몇 번을 쟀니? 그것도 모자라 방금 나 만졌잖아. 내 엉덩이 만졌잖아. 너 한두 번 아니잖아. 저번 달에 왔을 때도 그랬잖아. 그래, 그땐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참았다. 근데 두 돌 된 우리 딸 얼굴을 볼 수가 없어, 이 나쁜 새끼야.
직원 교육이 전혀 되어 있지가 않네요. 사실 서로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사이일 텐데.
저기 죄송한데 입 닥치시고 어금니 무세요. 턱 나갑니다.
맛있냐? 큰일 하셨는데 좀 좋은 거 먹지.
원래 설렁탕은 경찰서에서 먹어야.
너 정말 미쳤어? 너 일부러 이러는 거지. 나 엿먹이려고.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기나 해? 나 너 절대 안 빼줄 거야. 합의하고 싶으면 네 돈으로 해. 오다가 열받아서 변호사도 오지 말라고 했어. 고생 좀 해봐.
괜찮으세요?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이거 나잖아.
난데? 나 맞는 것 같은데. 돌아왔다.
돌아왔다.
아씨, 내 차. 지붕 닫고 기다려. 시트 비 맞으면 안 돼. 스페인 가죽장인이 한 땀 한 땀.
야, 지금 그딴 게 문제야? 어? 어? 뭐야? 내 얼굴이 왜 또 글로 갔어?
우리 또 바뀐 거야? 또? 아, 따뜻해. 마셔. 많이 긴장돼?
이상한 여자네. 내가 누굴 긴장시키면 시켰지. 긴장할 사람으로 보여?
오늘 잘 부탁해. 들어가자.
잠깐만.
지금 어디세요? 갑자기 회장님 오셨습니다. 어떡하죠?
왜 하필 오늘. 어떡하지?
무슨 일인데?
백화점에 할아버지 오셨대. 나 출근 안 한 거 알면 난리 치실 텐데.
출근하면 되지. 한 1시간 정도 시간 되니까 내가 지금 갈게.
그럼 난 오디션장에 혼자 들어가라고?
금방 갔다 올게. 경제인 모임 뭐 그런 거 간다 그러면 되지 않나? 요즘 모임 많잖아. 키죠?
잘할 수 있어? 이상하게 안 보일 수 있어?
할 수 있어. 이젠 잘해. 추우니까 들어가 있어. 간다. 방금 사무실 나왔어. 밟으면 금방이야. 끊어. 왜 이렇게 느려?
엘리베이터 타시게요?
네. 그동안은 에너지 절약 차원에서 걸어 다녔는데 오늘은 좀 급한 일이 있어서요.
아, 네. 그럼 뭐 진짜 타잖아. 얘 요즘 왜 이래?
여보세요. 거기 아무도 없어요? 여보세요.
아, 왜 안 와? 비다. 비다! 비다!
어? 진짜 돌아왔네?
엘리베이터.
아무도 없어. 문 열어. 문 열어. 문 열어. 문 열으라고. 문 열어 말아.
여보세요? 김주원! 여보세요?
내가 엘리베이터 타면 안 된다고.
13년 전에 당한 그 사고. 그때 그쪽을 구하고 소방관 한 분이 순직하셨어. 그분이 바로 우리 아빠야.
뭐?
그쪽은 기억 못하니 편하겠지. 근데 난 그쪽을 볼 때마다 아빠 생각이 나. 난 이제 맘 편히 그쪽을 볼 자신이 없어. 그럼 아빠한테 너무 미안하잖아.
난 그쪽 때문에 아빠 없이 13년을 살았어. 그 시간들이 어땠을지 짐작이 가? 전에 그랬지. 인어공주 하겠다고. 부탁이야. 물거품처럼 사라져줘. 그 사랑 사랑해서 정말 미안해. 아빠, 정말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뭐야, 왜 길을 막고 그래?
네, 촬영 중에서 그런데 우회 한번 부탁드리면 안 되겠습니까?
웃기고 있네.
사장님!
영영 깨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제 소견으론 뇌사입니다.
보름이 지났다. 그녀는 여전히 꿈속에 있다. 평온한 얼굴인 걸 보면 지금 그녀의 꿈속엔 내가 없다. 그래서 그녀는 지금 날 기다리고 있나 보다. 내가 갈 때까지 기다릴 모양이다.
어떤 놈도 사랑하지 말고 평생 나만 생각하면서 혼자 살아. 최우영이랑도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고. 그거 근친이야. 내 생에 가장 이기적인 선택이 되겠지만 사회 지도층의 선택이니까 존중해줘. 사랑해. 사랑한다.
이 술이 마법의 시작이고 끝이란다. 이제 마법은 끝났어. 내가 부린 마법은 그저 처음 만난 사람들의 악수 같은 거야. 그러니 이제 진짜 마법을 부려봐.
동그란 웃음 온 세상 다 어루만진다. 울지 마라 가지 마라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. 넌 따뜻한 나의 봄인걸.
따님이 참 훌륭하게 잘 컸습니다. 저 같은 놈에게 주긴 아까우시겠지만 따님 저 주시면 평생 이 여자의 남자로, 길라임의 남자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
난 사랑받고 싶어 그대여. 매일 속으로만 가슴 속으로만 소리를 지르며 그 남자는 오늘도 그 옆에 있대요.